어쩌다 마주친.
집 아닌가 봐. 밖이야?
어.
누구라?
엄마랑 식사 중이야.
하, 넌 좋겠다.
뭐가?
지 남편은 밖에서 새 빠지게 누구 때문에 일하는데 밥 먹으러 나갈 시간도 있고. 와, 팔자 좋네.
그 혹시 나 때문이라는 거야?
알면 됐어.
그래서 나보고 일하라고?
어, 나도 좀 쉬자. 내가 네 십 년을 책임을 졌으면 내 십 년은 이제 네가 책임져줘야지. 작가에서 돈 번다면서.
그럴 거야. 근데 지금은 내가 아직 돈을 못 벌잖아.
지망생이 얼마나 많은데, 아, 너처럼 하다간 되지도 않아. 대가리 싸매고 써도 모자랄 판인데 밥 먹으러 나가? 돈도 안 되는 취미생활 적당히 하지.
취미생활 아니야.
아, 그럼 지금 돈 나와? 글 써서 나한테 돈 갖다 준 적 있냐고?
아니.
그런 건 취미생활이야. 돈 버는 게 아니고.
근데 나중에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.
잘 들어. 넌 이야기의 본질을 흐리고 있어. 난 취미생활을 적당히 하라고 했을 뿐이야. 적당히 하고 집도 좀 깨끗이 치우라고.
그만하자.
꼭 집 분리할 때만 그만하지. 아, 그러니까 넌 이기주의야.
알았어. 안 나가면 되잖아. 됐지? 집도 치우고.
그놈의 알았어 알았어. 아, 그래서 네가 알아서 한 게 뭐가 있어? 그러니까 내가 이러는 거잖아.
알았어. 미안해.
남편 벌어다 주는 돈으로 장모님이랑 밖에서 밥도 먹고 글도 쓰고 내가 전기세도 내주고 글 쓰라고 안방도 내줬잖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결과값을 가져와야지. 내가 언제까지 네 뒤치다꺼리를 해줘야 하냐고.
고맙게 생각하고 있어. 그리고 빨리 돈 벌게.
하, 아, 나니까 너 기회 주고 기다려줬던 거야. 알지? 너는 호강에 겨워서 똥을 벽에 문대는 거라고.
그래, 고마워.
나 오늘 회식 있어.
하, 두고 봐. 내가 반드시 성공하고 만다. 저딴 소리를 내가 왜 들어야 하냐고. 나 작가 공부할 때 지 돈으로 했나? 내가 알바한 돈으로 한 거야.
자기야, 뭐해?
어머, 자기야.
아, 지금 자기가 너무 보고 싶네.
아침에도 만나서 해장국 먹고 헤어졌잖아. 어제도 만났었고.
아이, 그건 아침이지. 어제는 어제고. 오늘 나 저녁 때 시간 되는데 만날까?
그럴까?
우린 매일 봐야 해.
왜?
내가 그렇게 정했으니까 우린 매일 만나는 거야. 알았지?
자긴 와이프 있는데 괜찮겠어? 나랑 매일 있어도?
와이프 얘기 말도 마라.
왜? 무슨 일 있는데?
아, 집에서 도대체 하는 게 뭐가 있는지 지 할 일도 안 해.
무슨 일 하는데?
어느 날 갑자기 자기 작가 하겠다고 학원 다니고 이제는 글 쓴다고 집안일도 등한시. 나이 처먹어가지고 뭘 하겠다는 건지. 아, 자아성찰을 왜 결혼해서 하냐고. 안 그래?
어머, 진짜? 집에 있으면서 글 쓴다고 집안일도 안 해? 하는데 얼마나 오래 걸린다고? 진짜 웃기다. 그러면서 우리 자기가 번 돈으로 생활비 쓰고?
그치 그치.
아, 역시 우리 애기는 어쩜 내 마음을 이렇게 잘할까? 아, 그러니까 내가 애기를 좋아하지. 우, 이뻐 죽겠어. 아이, 뭐래도 이렇게 예쁜 애기랑 결혼했어야 하는데.
나랑 결혼을?
어, 애기는 싫어?
아니, 나도 좋지. 좋아. 오히려 자기가 그런 말 해줘서 난 더 좋아.
<laughs> 그치?
응, 자기랑 매일 있을 수 있잖아.
아, 네가 하는 건 하나도 안 아까운데 아, 집에 있는 개가 하는 건 뭐가 이리 아깝냐?
<laughs> 오늘 몇 시에 볼까?
나 퇴근하고 봐. 애기는 그 전까지 예쁘게 있다가 예쁘게 준비하고 와.
알았어. 이따 봐. 오호, 이 새끼 봐라. 얘도 개새끼네. 뭐 난 개새끼 좋아해. <laughs> 근데 결혼을 언급할 줄이야. 확 결혼까지 해서 위자료까지 챙겨? 이왕 하는 거 싹 다 털지 뭐. <laughs> 아, 에. 아씨, 내가 그렇게 조심하라고 했는데. 아, 임신했잖아. 아, 짜증나. 아, 결혼 서둘러야겠네.
아, 너 나 좀 도와서 일해라. 싫은데? 듣지도 않고 싫다고 하면 안 되지. 아이, 그럼 이 형이 섭섭하지. 오케이. 아이, 그럼 듣기만 한다. 끝까지 듣고 일까지 도우면 좋은 일도 생길걸. 음, 무슨 좋은 일? 뭐니? 돈? 너 돈 필요하잖아. 그치? 돈 필요하지. 아, 그러니까 들어. 말해봐. 나 이혼해야겠다. 에? 갑자기? 형수가 뭐 잘못했어? 했지. 아주 큰 잘못. 무슨 잘못이길래 이혼할 정도야? 네 형수가 작가한다고 공부하더니 글 쓰고 있잖아. <laughs> 알아. 아니, 개나 소나 다 작가한대. 아니, 나 아는 애도 작가한다고 뻘짓거리 하던데. 그래서 지금 집 개판이다. 아니, 돈도 안 버니까 내가 뒤치다꺼리도 다 하고 생활비에 용돈까지 챙겨주고 있다니까. 세상에 맙소사. 애야 용돈까지 챙겨주게? 아니, 얼마 주는데? 사십만 원. 에? 집에만 있는데 사십만 원? 아, 형수 그렇게 안 받는데 좀 그러네. 그래서 정리하려고. 내가 한몫 챙겨줄게. 정리 도와라. 음, 한 장? 하, 한 장? 너무 센 거 아니야? 왜 이래? 돈도 잘 벌면서. 그러니 애인도 있잖아. 어? 알고 있었냐? 형수 신체 사이즈 말고 다 안다. 신체 사이즈? 아, 그거 별거 없어. <laughs> 새 애인 끝내주던데? 형 능력 좋아. 동생아, 남자 뭐니 뭐니 해도 힘, 돈, 기술이야. 이 세 가지면 다 내 걸로 만들 수 있어. 요리조리 내 페이스로 끌어들여서 내 말이면 끔뻑 죽어. <laughs> 아니, 우리 집 남자 피가 다 그렇지. 물론 나도 그렇고. 역시 내 동생이야. 아이, 그래서 해줄 거지? 오케이. 기뻐해라. 새 형수 될 분도 돈이 아주 아주 많으시단다. 땅 있지, 건물 있지. 이 형도 곧 건물주 된다. 재혼만 성공하면 내 인센티브 챙겨주마. 재혼까지 도우면 말이야. <laughs> 알았어. 미리 축하. 내가 서포트 잘해줄게. 고맙다. 이래라.
이야기 좀 하자.
지금? 조금 있다가 하면 안 될까? 마감이 얼마 안 남아서.
지금 들어. 나도 귀한 시간 내서 하는 거니까.
아, 긴 내용이야?
네 대답에 따라 길어질 수도 있고 짧게 끝날 수도 있지.
뭔데 그래?
어, 이혼하자.
잠깐. 작업한 거 나 저장 좀 하고. 지금 이혼이라고 했어?
어, 너도 네 하고 싶은 작가 계속해. 나도 같이 있으면서 매번 인상 쓰고 날 나쁜 몸으로 만드는 너랑은 힘들어서 매일매일 지옥이라고.
그래? 그럼 하지 뭐, 이혼.
어? 아, 이렇게 바로 대답해? 한 번쯤 생각해봐야 하는 거 아니야?
내가 생각한다고 해서 당신이 나랑 이혼 안 할 거야?
아, 그건 아니지.
그럼 나왔네, 결론. 서류 내가 준비할게. 당신은 사인만 해.
네가 서류 준비한다고?
원하는 건 이혼이니까 당신은 이혼만 하면 되잖아. 그러니 내가 서류 준비할 수 있게 그 정도는 배려해 주지?
<laughs> 야, 너 웃기다. 아이, 너도 이혼 생각하고 있었구나.
서류 준비되면 연락할게.
새 형수님이라고 불러야 하나요?
듣기 거북하네요. 앞에 새는 빼죠. 그냥 형수님.
오케이, 형수님. 귀신이나 우리 형은 속여도요, 내 눈은 못 속이죠?
무슨 말이에요?
아, 내가 좀 알아봤는데요. 남자가 있는데 정리도 안 하고 우리 형이랑 결혼하려고 했더군요. 그리고 지금도 안 헤어졌고.
무슨 말이에요? 남자라니? 도련님, 없는 말 지어내지 마세요. 형한테 얘기할 거예요.
얘기하면 누가 손해일까요? 나일까? 우리 새 형수님일까요? 아, 실수. 그 남자랑 애까지 있다는 말을 깜빡했네?
이 애는 형의 아이 맞아요.
와, 진짜로요? 진짜?
얼마면 돼요?
<laughs> 돈으로 회유하겠다는 건가요? 아이, 나 되게 비싼데. 아, 역시 여러 번 통수친 경험자라서 말이 통하네요.
액수를 말하라고요.
일억. 나 성미 급해서 오래 못 기다려요. 아셨죠? 준비되면 연락해요.
일억이요? 그렇게 큰 돈을 제가 어떻게 하라고? 솔직히 형 아무것도 없던데. 털었더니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
뭐라고요? 없다니.
지금 살고 있는 집 대출 있는 거 알아요?
대출이요? 그럴 리가?
나도 지금 알았으니 얼마나 다행이야. 다행히 결혼 전이니까. 상당한 양의 위자료를 요구했고 빚까지 떠안게 생겼다고. 집도 차도 잃게 생겼다고. 난 여기서 빠질게. 네 형한테 말하든 네 맘대로 해.
너 뭐 아는 것 좀 있냐? 뭐? 네 형수 집 나갔어. 알게 뭐야. 전 형수랑 이혼 쉽게 했다고 약속한 돈도 안 줬잖아. 솔직히 네가 한 건 없잖아. 내가 말했더니 쉽게 이혼해줄지 누가 알았겠냐? 이혼 서류 준비한다고 했을 때 존나 불쌍해서 하라고 했지.
그래서 사인 바로 하고 이혼 끝. 아이고 이 등신아. 형은 오늘부터 그냥 등신하자. 똑똑한 척은 오지게 하더니 당해도 싸다 이 개새끼야. 여자는 뭐? 돈, 힘, 기술만 있으면 된다고? <laughs> 어, 뭐 임마? 내 얘기 들으면 고맙다고 할걸? 새 형수 될 사람하고 결혼할 뻔했으면 어쩔 뻔했어. 나한테 고마워해. 아, 알아듣게 말해. 새 형수 남자 있었고 그 사이에 뱃속에 애까지 배고 형이랑 결혼하려고 한 거야. 형이 돈 안 주길래 새 형수한테 뜯어내려고 뒷조사 좀 했다. 어쩔래? 뭐? 뭐? 지, 진짜야? 꼴 좋다 이 거지 새끼야. 아 그리고 전 형수랑 이혼할 때 제대로 보고했어? 아니다. 했다면 그렇게 될 때까지 모르진 않았겠지. 아유, 우리 형 어쩌다 저렇게 됐을까? 존나 불쌍하네. 뭐, 뭐, 뭐야? 지금 네가 하는 말. 아 이걸 말해 말아? 빨리 말해. 네가 하는 거 빨리 다 말해. 그래, 동생이니까 해준다. 적선한 셈 치지 뭐. 뭔데? 빨리 말해. 전 형수랑 이혼한다는 생각에 별 의심 없이 동의했을 테고 새 형수랑 빨리 결혼하고 싶어서 눈에 뵈는 게 없었을 거고 그게 화근이야. 이혼 조건이 위자료 왕창에 집, 차까지 다 준다 하고 집 담보로 대출까지 받았더라. 뭐? 뭐? 그, 거짓말. 그 대출 못 갚으면 차압 들어가는 거 알지? 형, 당장 이자는 어떻게 하려고 그래? 아니야. 걔가 그럴 일 없어. 이거 다 거짓말이야. 이혼서류 준비한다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해. 순진하다고 생각했는데 완전 힘순찐 불여우야. 얼마나 당했으면 그렇게 형을 알거지로 만들었을까? 뭐? 힘숨찐? 그게 뭔데? <laughs> 힘을 숨긴 찐따! 그게 바로 형수였다고. 아, 그리고 부탁인데 나한테 이제 연락하지 마. 원래 인생은 혼자 사는 거야. 나 형한테 돈 안 받아도 되니까 그 빚도 알아서 해결해. 그럼 수고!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여, 여, 여보! 여보! 저기 추, 축하한다. 와, 책 베스트셀러 됐더라. 아, 난 당신이 해낼 줄 알았어.
누구세요?
나야, 네 남편.
전 이혼해서 남편이 없는데. 누구실까?
저기, 내가 정말 잘못했다. 사과할게.
아, 당신이구나. 알거지 전 남편.
어, 어, 뭐라고 해도 괜찮아. 나 쓰레기 맞으니까.
아니, 안 할래. 내가 당신한테 그 말을 하는 시간조차 나는 아까워서 안 할래. 앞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마.
여보, 내가 정말 죽을 죄를 졌다. 나 한 번만 봐줘라. 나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.
그래서?
아, 고시원비 내야 해서 밥 사 먹으면 안 되거든. 돈 맞춰놔야 해서 저기, 저기 혹시 밥값이라도.
내가 돈 쓰는 걸 그렇게 아까워해서 돈돈거리더니 꼴 좋다. 그리고 당신 내 뒤치다꺼리 하는 거 싫어했잖아. 그럼 편하게 살아. 당신도 좋잖아. 이것저것 신경 쓰게 할 사람도 없고.
저기 그게 아니라 지금 내가 밥을.
꺼져. 나 옛날에 내가 아니야. 바보처럼 안 당해. 당신은 날 가스라이팅 시키고 정서적 학대까지 한 사람이야. 그런 인간한테 내가 왜 돈을 줘야 해? 나한테 그러지 말고 자기 상간녀한테 달라고 해.
그 여자랑은 예전에 끝났어. 재혼하려던 찰나에 그 여자가 사기꾼이라는 거 알게 돼서 나 결혼 안 했어.
어쩌라고. 그리고 미리 말해주는 건데 나도 당신 차단 박을 거니까 연락해도 소용없을 거야. 그럼 이만.
여보, 여보, 여보! 미안해! 내가 잘못했어! 용서해줘! 내가 미친놈인가 봐! 아이, 왜 그랬지? 여보, 나 용서 안 해줘도 돼. 안 받아줘도 돼. 다만 저기 김밥 한 줄에 사천 원이래. 어? 여보!